아, 구라 좀 치지 마. 어떻게 SFF에 90이 들어가?
아니, 이거 진짜 들어간다니까요?
케이스 안 써봤어요?
와, 진짜 들어간다니까요? 봐요, 들어가잖아요.
아니 이게 이거 어떻게 들어가?
와, 이거 어떻게 했어요?
안녕하세요, 타로입니다. 요즘 부품 하나하나가 처먹는 전기도 많아지고 먹은 만큼 많이 싸니까 발열도 높아지고 발열이 높아지니까 이제 크기가 커지네. PC 시장을 보면 무슨 부품 하나하나가 다 거대해졌어요. 물론 저도 maximalist를 지향하는 사람이긴 한데 덩치가 산만한 PC를 보고 있으면 가끔 현타가 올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컴덕 중에서 진짜 찐 컴덕만 도전한다는 SFF에 도전하기 위해서 케이스를 좀 뒤져보니까 꽤 독특한 녀석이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미 이거 아시는 분들한테는 엄청나게 핫한 제품인데 여러분 이거 진짜 매력적이에요. 바로 SSUPD에서 출시한 메시룸 S입니다. 이거 벌써부터 별명이 생겼던데 얘를 망사룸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근데 메쉬룸을 번역하면 벗방 아닌? 이거 그냥 딱 봐도 크기가 엄청 작다는 게 느껴지시죠? 크기는 앞뒤 길이 247mm, 폭 167mm, 높이 362mm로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리안리 랭쿨 3랑 비교해보면 엄청 작죠? 아마 이 외형을 보고 되게 신선하게 느끼실 텐데 망사룸이라는 별명답게 모든 면에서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러니까 이 케이스 전체가 싹 다 메쉬 패널입니다. 와, 이거 오랜만에 흥분되는 외형인데 일단 진정하고 차근차근 포트부터 살펴볼게요. 상단 포트 구성은 USB 3.2 타입 A 포트 2개, USB 3.2 타입 C 포트 1개가 있고요. 전원 버튼은 깔끔함을 위해서인지 이쪽 후면에 콩알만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너무 작긴 한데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라면 살짝 호불호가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사실 이 제품의 정체성도 그렇습니다. 정확하게는 SFF 마니아들, small form factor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이렇게 몽땅 메쉬 패널 조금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저는 개 좋아합니다. 어쨌든 이 제품은 구조적 특성 때문에 이런 작은 케이스의 큰 단점인 발열 문제를 시원하게 해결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그래서 이 쿨링 성능이 어떻게 되는데 하면서 막 궁금해 하실 텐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뒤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내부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자, 모든 메쉬 패널은 이렇게 push pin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손쉽게 탈착이 가능해요. 뜯어보니까 아주 조금 특유의 뻑뻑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그래서 탈부착 자체는 상당히 만족스러웠고요. 사면이 몽땅 분리가 되니까 작은 케이스 치고는 조립도 상당히 편했어요. 저는 SFF의 꽃은 바로 이 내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느 한 공간도 낭비하지 않고 꽉 들어찬 내부 좀 보세요. 진짜 기가 막힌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작은 케이스의 컴퓨터 부품들을 오밀조밀 배치해서 한마디로 테트리스를 한다는 그런 느낌이겠죠. 어쨌든 내가 구상한 빌드로 정확하게 조립을 했을 때 그 쾌감, 아, 이거는 설명하기 어려운 희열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걸 PC로 보지 않아요. 일종의 현대 예술.
이번 제품은 크기에 비해 꽤 다양한 구성으로 빌드가 가능한데요. 전면과 측면에는 240mm 혹은 280mm 라디를 장착할 수 있고요. 수랭 쿨러가 조금 껄끄럽다 하시는 분들은 공랭 쿨러의 경우 최대 73mm 높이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파워는 지금 SFX 규격의 리안리 SP750이 달려있는데요. 원한다면 최대 ATX 사이즈까지 호환이 가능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ATX를 변경이 가능한 부속이 하나 더 있는데요. 지금 여기 중간에 있는 메인보드 보이시죠? 지금 보시는 건 애즈락의 Z790M ITX인데 원한다면 이것보다 크기가 큰 MATX나 ATX도 장착은 가능해요. 하지만 주의하셔야 될 게 있는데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다른 부품과의 호환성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말씀드린 작은 규격, 바로 파워는 SFX, 보드는 ITX겠죠? 이걸 권장하고 싶어요. 만약 여기에다가 ATX가 장착된다고 ATX를 넣는다? 그 사람은 이거 압수해야 돼. 마지막으로 제가 항상 강조하는 저장장치 베이, 이거는 많으면 많을수록 부족함이 없거든요. 하지만 문제는 공간이에요. 특히 이런 작은 케이스 저장장치 베이가 여유로울 순 없어요. 근데 이 녀석은 놀라지 마세요. 확실히 다릅니다. 2.5인치 드라이브는 무려 4개를 상단과 하단에 나눠서 장착할 수 있고, 그래픽카드 사이즈도 조금만 타협한다면 후면에 3.5인치 2개를 달 수 있고요. 2.5인치의 경우는 4개까지도 가능합니다. 와, 이거 사실 이 정도만 해도 이 케이스 사이즈 대비 정말 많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솔직히 확장성 면에서는 동급 기준 이 녀석을 따라올 제품이 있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핵심, 여러분 여기서부터가 본론이에요. 아직 제일 중요한 거 설명도 안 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4090이 딱 들어가 있는 이 영롱한 모습. 이게 바로 미니멀을 가장한 maximal이죠. 그래픽카드 최대 장착 길이는 3슬롯 모드에서 332mm, 그리고 4슬롯 모드에서 336mm까지 들어가는데 덕분에 304mm인 4090 파운더스 에디션까지 장착 자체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기본 동봉된 정품 어댑터를 사용하게 되면 이 케이블이 90도로 과도하게 꺾이게 되는데 이거 솔직히 권장하고 싶진 않아요. 만약 여러분들이 꼭 나는 여기에다가 4090을 넣어야 되겠다, 나는 절대 포기를 못하겠다, 그런 분들이라면 이런 12VHPWR 케이블이 동봉된 SFX 파워가 나올 때까지 존버하시거나 비교적 안전한 90도 각도의 12VHPWR 케이블을 별도로 구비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강조하지만 엔비디아 정품 어댑터를 사용해서 4090을 장착하면 안 돼요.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이렇게까지 말했는데도 하시겠다면 케이스 옆에다가 이런 소화기를 꼭 같이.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 사면 메쉬 망사룸의 쿨링 능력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참, 아래에 지금 설명으로 자막이 나가고 있을 텐데 이거 꼭 읽어주셔야 합니다. 이번 테스트는 인텔 13700KF에 RTX 3090 FE를 장착한 다음 사이버펑크 2077을 30분간 돌린 결과입니다. CPU 평균 온도는 57.3도, GPU 평균 온도는 72.3도인데, 야, 이거 덩치가 훨씬 큰 일반 케이스랑 비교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아요. 역시 망사도배가 짱인가? 하지만 양호한 온도에 비해서 소음은 살짝 실망입니다. 아무리 사면이 뚫려 있어도 내부는 좁다 보니 공기 흐름이 원활하지 못한 것 같아요. GPU RPM은 평균 1848 RPM이 확인되었고요. 그래서인지 팬소음이 좀 작진 않았어요. 일단 저는 케이스 크기가 작으면 그래픽카드 온도는 어느 정도 포기해야 된다고 알고 있었는데, 와, 이거 제 예상과 달리 쿨링 능력만큼은 정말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소음도 사실 제가 구성한 그래픽카드가 3090이라서 그렇지 이것보다 TDP가 좀 낮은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이랑 조합하게 되면 큰 단점이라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보여드린 케이스 컬러가 일반적인 색상은 아닌데 혹시나 해서 말씀드릴게요. 확인해보니까 이 제품의 국내 유통사인 서린 측이 지금 보이는 peacock blue 외에도 partial gray, charcoal black, sage green 총 4가지 색상을 판매하고 있으니까 입맛에 맞게 골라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SFF의 떠오르는 신성 SSUPD의 MESHROOM S를 살펴보았는데요. 작으면 작을수록 비싸지는 법칙 때문인지 솔직히 가격은 조금 사악합니다. 영상 촬영 시점 기준 인터넷 최저가가 28만원 수준이었어요. 뭐 물론 이해가 어려우신 분들 계신 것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왜 크기가 더 작은데 더 비싸지는 거냐, 조립하기도 빡세고 케이블 정리하다가 우라통이 터질 것 같은데 대체 왜 비싼 거냐. 여러분, SFF는 이게 당연한 거예요. 가격도 비싸고 뭐 배송도 3달 걸리고 구하기도 어려운 그런 작은 케이스들 중에서 빌드할 만한 가치가 있는 제품들은 또 그만큼 잘 팔려나갑니다. 왜냐면 대체할 만한 수단이 없으니까요. 그 오밀조밀한 매력, 아주 작고 아담한 케이스의 특유한 매력, 아마 극히 소수의 취향이겠지만 그분들 입장에서는 비싸서 못 사겠다 싶은 정도는 아닐 거예요. 무튼 지금까지 타로였고요. 다음에 또 색다른 제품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